예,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찍은 동영상이요. 아직도 못 찍었습니다. 자꾸 전화가 오고 또 여기저기서 쓸데없는 전화, 꼭 필요 없는 전화 이렇게 오다 보니까요. 아직 아침에 시작해서 완성을 못했네요. 이번엔 잘 찍을 수 있겠죠. 네, 이제 상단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상단 맞춰 나가고 있고요. 네, 좀 너무, 너무 크네. 음, 지금 돌이 한차 조그만 게 오기로 했는데 지금 안 오고 있어요. 그래서 좀 맞추기가 그렇네요. 돌이 큰 차, 조그만 차 상단 잡는다고 오륙목을 하나 한차 가져오라고 했는데 아직 안 오기 때문에 이게 조금 <clears throat> 어쨌거나 상단 잡을 때는 그 자잘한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네요. 안 오고 있어요. 영감님이 버티고 서 계셔가지고 비켜주시면 좋을 텐데, 아니 딱 버티고 서 계셔가지고 거기다 하나 놓고 그냥 끼야 되겠어요. 하나를. 아, 그냥 두면, 그냥 두면 좋긴 좋은데 이거를 그냥 두면 하, 여기다 하나 맞는 걸 끼야 되겠어요. 들어가겠죠, 뭐, 이 정도는. 자, 좀 더, 좀 더 한 킬로 들어가야 되는데 솔직히 다 되었네요. 이게 되었는데 우리 영감님이 안 오신 것 같아요. 아, 지금 다 되었어요. 되었어요. 돌이 바닥에 대었어요. 바닥에 대어서, 아우, 그래도 되는데, 오, 이돌하고 닿았어요. 지금 이돌하고. 네, 그래도 닿네요. 한참 밀어버려요. 이 정도 밀어버려요. 네. 오, 깨졌잖아요. 이게 치다 보면 나오잖아요. 저기 닿았는지 안 되는지. 어제 맞은 것 같은데 스톱을 안 하시네. 한 번 더. 네, 스톱을 해주셨어요. 맞아. 저 중간에는, 중간에 돌을 갖다 하나 끼야 되겠어요. 네, 맞는 거를 나중에 조그만 거 하나 영감님, 저거 치우자고. 저거 가서 조그만 거 좀 골로 와야 되겠어요. 돌 조그만 거 몇 개 골로 와야 되겠어요. 예, 요거 저거 레벨기 치워주세요. 요거는 이제 다 남는 돌입니다. 여기서 가지고 그냥 몰매 나갈 거예요. 이게 좁은 데 싸면 이런 게 참 그렇더라고요. 잡일이 많아요. 이거 다 또 몰고 나가야 되니까. 이거를 몰고 나가다 보면 뭐 그 돌을 봐놓으니까요. 돌을 봐놓으니까 그거는 좋아요. 그 기억에다가 그 돌을 거기다 놓을, 놓을 수 있으니까요. 장단점은 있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뿐이죠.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게 이제 저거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별거 아니긴 하죠. 이게 아까 여기가 누가 보진 않는데 아까 저걸 때리느라고 여기가 좀 저거 됐어요. 여기도 지금 밑에 다였거든요. 되었어요. 여기가 밑에 또 되었네요. 누가 그냥 놔 저거 주더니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상단이 조금 찌그러졌어요. 근데 여기가 포인트라 이걸 한 판에 놔주려고 하는데, 아, 밑에가 다였네요. 여기가 이렇게 떴, 좀 흙을 넣어서 거기 있는 거 쓰시면 될 텐데. 돌 하나 끼야 될 것 같은데, 돌. 저기 넓적한 거 하나 있네, 저 뒤에. 예, 예, 예. 그건 콘크리트는 안 돼요, 영감님. 콘크리트 역은 그 뒤 넓은 거 하나 있잖아. 그거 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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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그거. 깨쳐갖고. 온양돌이 단단합니다. 잘 안 깨집니다. 됐네요, 이제. 저쪽 거 조그만 거 쓰셨으면 좋겠는데. 예, 아까부터 그거 쓰셨으면 좋겠는데 큰 걸 쓰셨거든요. 저걸 놓고 내가 놓으면은 수평이 맞을 것 같아요. 아니면 좀 밑으로 내려서 껴주면 돼. 저 큰 걸 또 그냥 끼시는구나. 아, 저거 제가 좀 밀으면 됩니다.
제가 밀으면 돼요. 코너니까요. 우리가 좀 모든 사람이 많이 보는 데라 조금 이건 좀 맞추려고 노력 중입니다. 됐네. 이제 안 보이잖아요. <laughs> 수평 맞았고, 여기가 조금, 예? 아, 저 돌 조금 이따 돌 오면, 돌 보면 선 끊어질까봐 거기다 임시로 놓은 거예요. 예, 돌 여기다 한차 올 거예요. 영감님은 선을 왜 저기다 놓냐, 이거 위험하게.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에, 알고는 있죠. 근데 이제 오늘 삼 일째니까요. 이게 삼 일째. 오늘 상단 잡아가면 반 이상은 잡을 것 같아요. 반 이상 잡고, 내일은 또 여기 차가 와서 저거 해주니까. 이 나무 뿌리기가 이게 너무 많아요, 이거. 저 이렇게 다니는 이게 자꾸 나무 뿌리기 때문에, 때문에 나무 뿌리기가 어휴, 너무 많아요. 괜찮이 놔두세요. 네, 놔둬요. 영감님 저기 걱정되셔갖고. <laughs> 괜찮으세요. 걱정되셔갖고. 저쪽에 조그만 돌이 좀 몇 개 있어요. 한번 주워다가 상단 돌은 어차피 뭐 마음대로 되는 거 아니니까 상단 돌 주워다가 해야죠. 이게 찍다 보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카메라 모니터가 있잖아요. 그거하고 제가 카메라 찍는 거하고 좀 헷갈립니다. 여기 제가 오 일 갖고 왔는데, 오, 생각보다 이게 조금, 조금 더, 더 걸립니다. 이게. 더 걸리네, 생각보다. 그걸 빼야 되는데, 여기서는 보면 또 괜찮네요. 괜찮은데, 그래도 거기가 쑥 들어가 보여갖고, 돌 큰 거는 가지고 가고, 조그만 거는 가지고 올 생각입니다. 큰 거는 몇 개 들고서 저쪽 가야 되거든요. 왔다 갔다. 오늘은 이걸 갖다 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저 혼자 다 해야 돼요. 어제는 이거를 갖다 주는 차가 있었고, 오늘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혼자 다 해야 됩니다. 저걸 빼면은요, 분명히 영감님이 뭐라고 할 거예요. 왜 이걸 빼냐고. 근데 저쪽에서 보면 빼야 될 것 같은데, 이쪽 와서 보니까 또 그럭저럭 괜찮네요.
선 빼고 딱 요걸 놓고 싶은데, 요걸 놓으면 상의하고 해야지. 혼자 했다가. 영감님 여기 <laughs> 여기다 놓으란 얘기인데 지금 너무 잘못하면 높을 것 같은데. 높아요, 높어. 높아요. 상당히 안 나와요. 높아요. 높아요, 높아. 그러니까 노, 노라는 거지 그냥 여기다가. 여기다 놔야 되겠네. 여기다 놔 딱 맞네. 여기다 놔야 되겠어. 예? 왜? 너무 넓다고? 영감님 이것도 뺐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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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뺐으면 좋겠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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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먼저 없어서 돌을 넣는데 영 안 좋아 이거. 그거 말고 옆에 거, 옆에 거 이거 이거 이거. 예, 뺐으면 좋겠어. 예, 기주에. 예, 영감님도 이제 동의하셨습니다. 그래서 뺍니다. 저 혼자 빼면 영감님이 뭐라 그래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빼려고. 그렇지 않니 같이 일하면서 괜히, 예? 영감님도 기분 나쁠 수 있고, 그냥 뺄까요 한마디만 하면은, 사실 요것도 들어갔거든요. 요것도 들어갔어요. 요것도 요것도 들어갔는데 저걸 커버하기 위해서는 이것까지 들어가면 안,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뺍니다. 빼고서 이게 에, 이렇게 좁은 데서 돌을 몇 개 안 갖다 놓고 하면 이게 큰 저거예요. 이거 넣으면 맞을 것 같습니다. 맞고 여기다 하나 세우면 제가 들어간 거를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쪽으로 조금 당겨서, 예. 이게 하나를 빼면 자꾸 문제가 생겨요. 요거에 저건 어떻게 해요? 저것도 빼야 되거든요. 요거 이러다 다 빼게 생겼시오. 아니 이거 빼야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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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이쪽이 도로 가서요, 카브 머리가 돌아서 목쟁이가 너무 뭐해가지고 안, 안 됩니다. 이게 이게 놀 때는 괜찮아도 놓고 나면 이렇게 하자가 많이 나요. 이게 그때 당시는 뭐 당연히 놓았어야 되거든요. 돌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이쪽 코너를 안 돌렸으니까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코너를 돌리고 나니까 이 코너를 처음부터 노, 놓으라고 쓰면은 괜찮은데 그걸 나중에 나중에 안 했더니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영감님 표정이 별로 안 좋으시. 됐습니다. 이제. 아, 저기 동영상 찍, 어우, 동영상 너무 길어졌네요. 예, 너무 길어졌습니다. 이거 마냥 찍고 있었네요. 얘들 오늘 좀 동영상이 십 분 정도에 끝나야 되는데 조금 길어졌습니다. 예, 수고들 하십시오.